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들. 벌써 7월 달이 되고 이제 방학 시즌이 돌아왔어요. 이제 그리고 또 장마도 와서 많이 위험한 상황인데 우리 어린아이 친구들이 이번 달도 새롭게 시작하고 또 안전하게 방학 때까지 잘 안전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우리 예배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사도신경을 못 외운 친구들은 성경 맨 앞쪽에 나와 있으니까 함께 보면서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다음으로 이제 찬양을 할 건데 우리 이제 여름 성경학교 주제곡 에클레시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사랑 있어 너와 나 우리 모두 그 이름에 새겨진 특별한 이야기가 눈부신 부활의 주 만난 날부터 놀라운 그 사랑은 시작된 거야. 오호 놀라운 사랑, 오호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네. 예수 에클레시아, 오호 다시 사신 예수, 오호 주님과 함께라면 승리하겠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네, 우리 성경학교에서도 함께 부르게 될 텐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이동훈 어린이가 나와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한 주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를 살면서 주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고 죄지은 것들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예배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게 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한 주일 주님과 함께 살게 해주세요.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서로 얼굴 보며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동훈이 친구가 코로나 종식과 예배 회복에 대해서 함께 기도했는데 우리 어린아이 친구들도 함께 기도해 주셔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고 우리가 예배에 회복돼서 함께 만나서 이제 비대면이 아닌 대면 예배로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성경 봉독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네, 구약 성경이고요. 선생님이 읽을 때 함께 따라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네. 광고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코로나가 진정되지 않은 상태에 있어서 우리 어린아이 친구들이 손소독도 잘하고 발열 체크도 잘 지키고 방역수칙을 잘 지켜서 건강하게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들 기도해 주신 덕분에 은혜 아래서 이제 상반기 생일잔치를 마쳤습니다.
우리가 이제 후반기에도 생일 잔치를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갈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제 장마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비를 많이 맞으면 감기도 걸릴 수 있고 길도 미끄럽기 때문에 우리 다치지 않게 장마에 대한 대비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오죠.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우리 함께 모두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전도사님 나오셔서 지혜로운 모사꾼 아히도벨이라는 제목으로 설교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예, 저번 주에는 나쁜, 가장 악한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이번 주는 악한 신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해요. 그 신하의 이름은 아히도벨이고, 근데 이 신하는 특이하게도 아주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보시면 지혜로운 모사꾼 아히도벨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아히도벨은 지혜로웠으나 악한 일에 그 지혜를 사용함으로써 결국 스스로의 목숨을 끊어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였다고 해요. 그러면은 아히도벨의 이야기는 그 혼자서 이루어지지 않고 압살롬의 반역과 연관이 있어요. 예, 그 이전까지는 다윗과 잘 지냈고 다윗과 함께 있고 다윗에게 자신의 지혜를 빌려주면서 다윗이 왕이 되는데 힘을 보탰고 다윗과 잘 지냈었어요. 그러나 다윗이 말년에 죄를 짓고 말아요. 윤리적으로 불편한 죄를 지었어요. 지어서는 안 되는 죄를 지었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람의 생각에 심취해 있던, 하나님의 생각을 쫓지 않았던 아히도벨은 압살롬의 편을 들게 돼요. 그때 이후로 아히도벨의 삶은 변하게 되었죠. 아히도벨은 유다 고지대인 헤브론의 남쪽 근방 길로 출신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아히도벨이라는 이름의 뜻은 어리석은 형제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선생님, 아히도벨은 지혜가 뛰어났다고 하지 않았나요?
예, 지혜가 뛰어났어요. 그러나 그 이름의 뜻이 왜 어리석은 형제가 되었는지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아까 말했죠. 다윗과 함께 하면서 다윗에게 지혜를 빌려주었다고요. 그는 다윗의 가장 친한 친구였으며 조언자였으며 다윗 왕가의 힘을 실어주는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의 가장 친한 친구인 그가, 훌륭한 조언가였던 그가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하고 말았어요. 압살롬의 편을 들고 말았어요. 그리고 다윗 생에서 가장 위험한 반란에 휩쓸리게 돼요. 이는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에게는 큰 행운이 아닐 수 없어요. 왜요? 그의 지혜는 아주 유명했어요. 그가 있으면 천군만마와 같았어요. 그런데 그런 인물이 나의 편을 들어준다? 이 반역은 성공한 것이 다름없어 라고 압살롬이 자신할 만큼 아히도벨의 지혜는 아주 뛰어났다고 해요. 압살롬의 반역은 이스라엘 전역에 소문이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압살롬에 가담하기 위하여 찾아왔어요. 압살롬의 반역 소식과 이스라엘 백성의 민심이 다윗에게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된 다윗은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 내가 잘못을 저질렀구나. 내가 통치를 잘못하였구나. 내가 죄를 저질렀고 하나님께서 나를 치시는구나. 큰 충격을 받았죠. 그리하여 그는 신하들 몇 명만 데리고 예루살렘 궁전을 빠져나와 피난길에 오르게 돼요. 처참한 피난길이었죠. 아무 세력도 없었어요. 신하 몇 명만 데리고 갔어요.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그가 범한 죄의 대가였어요. 그리고 그의 충신인 우리아의 아내를 간음하였을 뿐만 아니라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고의적으로 죽이게까지 한 그 죄악의 결과로 이러한 큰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그의 이 같은 죄는 가정의 살육이 일어나는 비참한 결과를 일으켰고 다윗의 가까운 친구인 아히도벨을 잃는 결과를 불러일으켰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모르게 되면은 아무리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악한 일을 도모할 수밖에 없어요. 솔로몬 지혜로운 왕이었어요. 그 지혜를 누가 주셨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내려주셨어요. 가장 뛰어난 왕, 가장 지혜로운 왕, 재판함에 있어 거리낌이 없는 왕, 재판을 바로바로 올바르게 똑바로 내려주시는 왕, 어려운 고난과 힘든 역경고 그 지혜로 이겨냈던 솔로몬 왕의 대단한 점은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의 말년은 어떻게 됐어요? 이방 여인들을 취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되면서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고 그의 죄로 인해서 나라가 둘로 쪼개지게 돼요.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모르게 되고 자신의 지혜에 심취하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게 되면은 그 사람은 악한 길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자신의 지혜에 심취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사단의 속삭임에 너무 쉽게 빠져들어요. 그 생각이 자신의 지혜로부터 비롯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단의 속삭임과 유혹에 너무 쉽게 빠져버리는 거예요. 선한 성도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항상 자신의 행동을 조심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살아요. 그러나 아히도벨은 다윗을 배반하고 압살롬한테 붙어요. 물론 그 배반하는 근거는 다윗의 죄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다윗의 죄에 대한 판단은 사람이 내려야 될 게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임명한 왕이에요. 다윗이 죄를 저질렀으면 하나님께서 정죄하실 것이에요. 감히 신하가 어떻게 왕을 정죄해요? 그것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운 그 왕을. 다윗은 사울 왕과 전쟁하는 사이였어요. 원수 사이였어요. 그러나 사울 왕이 하나님께서 임명하신 왕임을 인정하고 그와 대적할지언정 그의 목숨을 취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인물이었고 훌륭한 왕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런 다윗과는 다르게 아히도벨은 다윗 왕에게 실망하지 말자 그에게 등을 돌려 압살롬의 편을 들어요. 그리고 다윗을 죽일 모략을 꾸미기 시작해요. 그는 아주 지혜로웠던 인물이라고 했어요. 똑똑한 인물이에요. 다윗이 언제 약하고 다윗의 약점이 무엇이고 다윗과 함께한 세월이 있는 만큼 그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다윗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지 잘 알고 있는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압살롬한테 회의를 하자고 해갖고 이렇게 말해요. 나에게 군사를 주시오. 지금 당장 다윗을 치러 가시오. 지금 당장 다윗의 명을 끊지 않으면 우리가 패배할 것입니다.
아히도벨의 판단은 정확했어요. 다윗은 지금이 가장 약한 시기예요. 신하 몇 명밖에 없어요. 그의 주변에는 병력도 없었어요. 그 강대했던 다윗의 가장 취약한 모습이 지금 이 순간이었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이 시간에 군사를 이끌고 그를 쳐야 된다고 아히도벨은 압살롬한테 가갖고 모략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두고 보셨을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의 마음을 움직이는 다른 모사꾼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 모사꾼은 다윗의 신하로서 다윗과 함께 하였으면서 다윗에게 충성하는 인물이었어요. 그는 거짓 항복을 해갖고 그 다윗에게 충성했던 인물이 나한테 와갖고 무릎을 꿇고 비는구나. 압살롬의 마음을 간질간질 긁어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압살롬은 똑똑하고 자기 말대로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아히도벨의 말을 믿지 않고 다윗의 편을 드는 거짓 항복을 한 그 모사꾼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돼요. 그래서 결국 지금 당장 다윗을 치기보다 나라를 안정시키고 나의 지배를 공고히 하는데 의견을 보태기 시작했고 그러한 결정을 내렸어요. 아히도벨은 명석한 두뇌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압살롬 왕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을 보고 자신의 다리가 더 이상 없고 압살롬 왕은 패배하고 죽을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는 사직을 해요. 내가 더 이상 당신과 함께 하지 못하겠습니다. 당신이 나를 신뢰하지 않으니, 나의 의견을 듣지 않으니 나는 이만 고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은 고향 땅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거기서 집을 깨끗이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정리가 끝난 이후에 스스로의 목을 매달아 죽음을 택하였어요. 얼마나 똑똑한 존재였으면은 지금 이 순간 다윗을 치지 않으면은 다윗이 강맹해져서 압살롬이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던 아히도벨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히도벨은 이 순간 치지 않고 나라를 치중하면서 나라에 신경을 쓰게 된 압살롬의 행위가 곧 그의 죽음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죠. 거짓 탐복한 모사꾼의 말에 홀라당 넘어간 그의 최후가 아히도벨은 눈에 보였던 것이에요. 그리고 압살롬 왕의 최후가 눈에 보였듯이 자신의 최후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친우였고 다윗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의 주신 지혜를 가지고도 하나님이 임명한 왕 다윗을 치는데 그 지혜를 사용하였고 은혜를 원수로 갚은 아히도벨은 자신의 죽음까지 받아들였어요. 왜요? 패배할 것이 분명했고 압살롬 왕이 패배한 순간 다윗을 배반한 자신의 목도 날아갈 것이 뻔하였기 때문이에요. 매지 수준 정도로 그렇게 똑똑했던 그는 그래서 스스로의 목숨을 끊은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을 배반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악한 일을 행한다는 것은 이러한 결과를 불러일으켜요. 은혜와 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원수로 갚고 지혜를 악한 일에 쓴 아히도벨과 같은 인물이 되지 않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 두 손을 모아서 어리석은 형제의 아히도벨과 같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잘 파악하고 내 멋대로 내 지혜에 속아서 사탄의 꾀에 넘어가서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히도벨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아히도벨은 다윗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으며 더 나아가 하나님께로부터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는 지혜로운 인물이었지만 그는 또 배은망덕한 인물이었습니다. 배은망덕이란 사람이기를 포기한 것이고 이는 금수보다 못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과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아히도벨의 비참한 최후는 당연한 형벌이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은혜를 잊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항상 생각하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축복된 우리의 삶을 되새기겠습니다. 아히도벨같이 지혜를 악한 일에 쓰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의 뜻에 따라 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린이 친구들, 전도사님 말씀 잘 들으셨죠? 아히도벨은 지혜로운 자신을 믿었기 때문에 안 좋은 결말을 맞았지만 우리 어린 친구들은 지혜롭고 능력이 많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어린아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여름성경학교 주제곡인 나누며 살아요. 네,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함께 나누며 살아요. 나의 마음을 다하여 나의 힘을 다하여 이웃을 섬김으로 나누며 살아요. 네, 이것도 유치부 주제곡인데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 함께 이제 부를 수 있도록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을 못 외운 친구들은 사도신경과 같이 맨 앞장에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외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